책을 읽거나 공부를 할 때 보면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할 접속사가 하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고등학교 우리 학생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국어 시험을 치를 때, 영어 시험을 치를 때, 또 수능 언어 영역을 치를 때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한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여러분에게만 특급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딸아이가 지금 고3이고 오늘까지 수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부모로서 최선을 다한 저희 딸아이를 응원하고 칭찬하고 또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최근에 한번 요즘에 아이들이 공부하는 이 수능 모의고사 시험지를 한번 봤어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나름 열심히 했던 사람이어서 언어 영역을 한번 제가 이렇게 문제를 봤습니다. 문제를 봤더니 지문이 너무 긴 거예요, 이게. 지문이 너무 길고 막 되게 어려운 내용들이 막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그 지문에 한 2개, 많으면 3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너무 어려운데 다음 문제를부터 볼까 하고 또 뒤로 넘겼어요. 그랬더니 또 지문이 또 이만치 있어요. 그러니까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내용이 많고 길고 어려워서. 근데 이제 그 시험을 이렇게 보면서 풀면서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그 내용의 중간에 보시면 영어로는 but이라고 하죠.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나옵니다. 역접의 접속사이죠. 이 부분을 딱 확인을 하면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을 잘 살펴보면은 내용의 핵심을 잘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나오는 부분을 더 집중해서 읽으면 돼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모든 내용의 문장을 뒤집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에보다는 그러나 뒤에 있는 내용을 잘 살펴보면은 시간이 부족하고 촉박할 때 핵심 내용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고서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내용이 막 쭉 나와 있다가 그러나가 나오면 그러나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편지를 쓴 저자가, 성경을 쓴 저자가 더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도 그러나가 두 번 나옵니다. 두 번 나와요.
이 부분을 잘 살펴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우리 삶에 선한 영향으로 흘러 넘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러면 오늘 말씀 15장 1절부터 이 9절까지 오면서 쭉 내용을 기록한 후에 그러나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그러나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 좀 두 가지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자신은 사도라고 칭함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도라 함은 예수님의 12제자를 가리켜 말합니다. 사도란 누가 사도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의 가르침을 직접 받은 사람을 가리켜서 사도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바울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았다기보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을 아주 심하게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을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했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이후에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고백해요. 여러분, 신약성경 27권이 있습니다. 27권 중에 13권 또는 히브리서까지 합하면 14권을 사도 바울이 기록했습니다. 신약성경의 절반을 기록한 사도 바울이 자신의 편지, 서신서의 거의 대부분 그의 편지의 도입에 내가 누구인지, 편지를 쓰는 내가 누구인지 이렇게 밝히는데요. 디모데전서 1장 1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가 하면 갈라디아서 1장 1절에도 이렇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장 1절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지금 다 뭐가 나오죠? 사도된 바울은, 사도된 바울은. 편지를 쓸 때 맨 앞에 자신이 누구인지 소개하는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사도라는 거예요. 사도.
근데 이 사도의 근거가 내가 그냥 스스로 나 자칭 사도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사도의 근거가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의 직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바울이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쓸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 사도라는 표현을 왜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해서 쓸까요? 당시에 네가 무슨 사도야? 너의 과거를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잖아. 그런데 네가 어떻게 사도가 될 수 있어? 라고 의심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 역시 자신의 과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자신이 사도 가운데서 가장 작은 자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읽은 바로 앞절 말씀 15장 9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자신이 누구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사실 사도라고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제가 사도가 되었다라는 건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나의 사도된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근거와 그 개런티가 내게 있지 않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바울입니다. 자격이 없지만, 부족하지만, 부끄럽지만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내가 누구인지 아는 건요, 너무 중요합니다. 분명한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가질 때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다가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지요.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명, 분명한 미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 정체성과 그 사명이 아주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 수험생들 보세요. 공부하는 친구들 보세요. 힘들어요. 쉬고 싶어요. 놀러 가고 싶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이 시간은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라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이 시간만큼 내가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 있는 겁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수많은 아버님들, 아버지들, 직장 생활할 때 참 힘들어요. 제가 훈련하고 심방하면서 우리 남자 성도님들의 사회생활, 또 직장생활, 또 사업을 경영하면서 만나는 수많은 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때는 이 모멸감을 느낄 정도로 너무나 힘이 드는데 정말 늘 그 뭐예요? 이 가슴 한켠에 사표를 넣고서 사직서를 넣고 다니잖아요. 그만두고 싶은데 왜 포기 못합니까? 왜 쉽게 포기 못해요? 가족이 있으니까. 가족이 있으니까 사명을 가지고 버티고 인내하는 것 아닙니까? 내가 누구인지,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정체성과 사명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그 은혜의 깊이와 넓이의 풍성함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귀한 사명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스스로 제한하지 마세요. 스스로 제한하지 마세요. 그 은혜의 깊고 넓은 바다에 잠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바울이 말하는 그러나의 진정한 의미, 그 두 번째가 있습니다. 여러분, 뒤에 또 그러나라고 중간에 어디에 숨어 있을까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아는데요. 우리가 누구보다 자신이 열심히 수고한 것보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두고자 이 그러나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간에 나와 있는데 어디 나와 있는지 우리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확인하기를 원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그러나가 어디 숨어 있어요? 중간에 그러나가 어디 있어요? 수고하였으나 있는 거예요. 수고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이걸 강조하고자 바울이 쓴 거입니까? 아니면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강조하고자 하는 거예요? 앞에요, 뒤에요? 뒤에요, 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나가 나오면 앞에 있는 거는 좀 건너뛰어도 돼요. 뭘 강조하고자 한 거예요? 그러나 뒤에 있는 거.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한 것입니다. 그걸 더 부각시키고 강조하고 나타내고자 하는 진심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의 이 수고하였으나의 그러나를 주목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여기에 방점이 찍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많이 수고하고 애쓴 것에 마음을 두지 마시고요. 어디요? 그러나 내가 이 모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되고 복음을 전하다가 두들겨 맞고 거반 죽은 것처럼 성 밖으로 버려지고 그래도 벌떡 일어나서 다시 복음을 전하러 또 다른 도시로 가고 하는 모든 여정이 가능했었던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두들겨 맞거나 죽음 앞에까지 다다르거나 사람들이 무시하거나 수군거리거나 조롱한 모든 것을 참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덮어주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 마음을 놓치고 이 마음을 빼앗기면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모든 일에 얼마나 서운해하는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봉사를 하거나 사역을 할 때에 내가 한 어떤 일, 어떤 봉사, 헌신에 대해서 혹 누군가 알아주지 않거나 인정받지 못하면 견딜 수 없어 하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요, 이런 거 개의치 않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명 감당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분도 계셔요. 내가 인정받지 못하면, 주목받지 못하면 견디지를 못하는 겁니다. 내가 이런 것도 했고 저런 것도 했고 이런 것도 했는데 아니, 나를 그렇게 몰라주나? 나를 이렇게 인정 안 해주기야? 나 안 할래. 나는 앞으로 어떤 사역도 안 해. 하고 다 한순간에 다 놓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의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섭섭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섭섭한 마음. 여러분, 이 마음이 우리 안에 꽈리를 틀고 자리 잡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미 베푸신 은혜의 깊이와 넓이와 풍성함을 누리며 그 은혜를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가 288장을 보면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 가사 3절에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가사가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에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꾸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가 드러나야 되고 내가 주목받아야 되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실 교회라는 공동체는요, 여러분 경험하시는 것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절대 다수입니다. 몇 년이고 몇십 년이고 묵묵히 그 사명을 감당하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이 있어요. 저 같은 목사들이나 이렇게 매주 강단 앞에서 자꾸 드러나는 사역을 하는 것이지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명 감당해요. 지금 이 특별 새벽 부흥회를 하면서도 여러분 주차 봉사로, 안내로, 이 찬양 인도로, 특송으로 여기저기에서 드러나지 않게 섬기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봉사하고 섬긴다고 이렇게 과시하고 드러내고 나 좀 알아달라고 합니까? 그러지 않죠. 얼마나 귀하게 신실하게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섬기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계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데 집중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목회자로서 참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드러나는 사역을 하니까, 너무나 사람들한테 주목받으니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은혜를 누리고 더 주목받아야 되는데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헌신과 섬김이 자발적인 마음에서 우러나는 봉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받아서 봉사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헌신하는 겁니다. 이게 바뀌어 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봉사했으니 이런 것 주십시오. 이렇게 give and take로 봉사하면 안 돼요. 그럼 은혜가 안 돼요, 은혜가. 그저 나를 사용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바울이 왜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죠? 베드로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하기까지 그가 헌신할 수 있었죠. 나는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찾아와서 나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신 그 은혜의 풍성함이 너무나 깊고 넓고 커서 그 은혜를 누리니까 목숨 걸고 생명 걸고 헌신하는 거 아닙니까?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 은혜를 잃어버리면 우리 마음이 가뭄의 이 땅처럼 쫙 갈라지게 되어 있어요. 너무나 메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